원장님 자녀에게 학원 원장이라는 직업을 추천하시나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작작랩 카페에서 원장님들에게 학원 원장이라는 직업을 추천하는지 그런 이제 질문을 하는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이제 두 가지 형태였는데 하나는 무기명 투표를 해서 이제 보기에서 고르는 게 있었었고요. 또 이것에 관련해서 이제 원장님들의 의견을 받는 그런 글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원장님, 투표 결과 어땠을 것 같으세요? 우선 보기가 세 가지였었습니다. 적극 추천한다. 나는 반대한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추천하지는 않지만 한다고 하면 반대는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요거는 사실 약간 중립인 것 같기도 하지만 추천하지는 않는다라는 걸 보면은 원장님들이 그만큼 이제 요즘 힘들다라는 그런 반증이기도 했었을 텐데요. 여하튼 이렇게 세 가지 보기가 있었는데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66%의 원장님이 추천도 안 하고 반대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답변을 주셨습니다. 반대 의견은 되게 소수였고요. 적극 추천도 꽤 많이 나왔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엄청난 글을 써주신 원장님 한 분이 계셨는데요. 그 원장님은요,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주셨습니다. 아들아, 네가 학원 원장을 한다면 이 글을 한번 보거라 하고, 제가 그 원장님이 쓰신 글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글인데요. 제가 원장님들 위해서 좀 살짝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아, 앞으로도 새로운 직업이 많이 생겨나겠지. 너 학원 원장이 굳이 되고 싶니? 말리고 싶은 생각은 없단다. 그런데 이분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학원 원장을 하기 전에 다른 회사에 근무해보기를 추천해. 왜냐, 학원은 한 번 발 담그면 발 빼기 힘든 매력이 있어서. 정말 그런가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께서는 일반에서도 다녔는데 가장 힘든 건 역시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였어. 야근도 아니고 적은 월급도 아니었단다. 조직이 주는 스트레스가 나로 성장하게 만들었다고 여겨. 그러니 너의 첫 일터가 학원이 아니었으면 한다라고 하면서 학원 원장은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지. 출근, 퇴근, 일하는 시간, 휴가 스스로 정해. 돌발 상황에 문자 하나씩 돌리면 그날은 휴일이 되기도 하지. 일하는 만큼 수입이 생기는 장점도 있지만 많이 벌고 싶어서 자리 잡기 전엔 수입이 거의 없고 학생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고통도 있어. 그리고 학생이 그만두면 마음도 상해. 이게 정말 큰가 봐요. 원장님들이 진짜 잘 길러놓은 학생이 다른 학원으로 떠나면 정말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배신감의 강물이 며칠 동안 가슴 안에 흐른다고나 할까? 이 표현이 너무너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그리고 장점이다 단점은 이제 시간이 이제 반대로 된다는 건 나중엔 학원 원장들하고만 놀게 되는 그런 일이 있지만 오전 시간은 자기개발 시간으로 활용하는 장점도 되지. 실제 보면 원장님들이 진짜 자기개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원장이 되려면 먼저 돈이 있어야 된단다. <laughs> 새는 가지고 있어야 해. 물론 원장의 기본은 강의력이겠지. 유명한 강사들의 영상을 많이 봐봐. 학원도 사업체란다. 경영, 세무 이런 학원 관련 도서도 꽤 많더라. 와, 진짜 학원 원장님들은 되게 만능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능이라기보다는 만능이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인간관리부터 조직관리, 정말 세무, 마케팅, 경영, 티칭, 기획, 이벤트, 요즘엔 정말 방역 관리까지 정말 많은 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원장은 상사는 없지만 굳이 있다고 <laughs> 한다면 교육청이 있지. 문자로 이래라 저래라 해. 정말 잘 따라야 돼. 안 그러면 피곤하거든. 그리고 같이 일하는 선생님으로부터 받는 스트레스가 있긴 하지만 어느 곳에서나 있는 것이란다. 우리 아들은 공감력이 뛰어난 아이라 잘하리라 믿어. 엄마가 지지할 거야. 응원할게 아들. 이런 멋진 글을 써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글 보니까 어떠신가요? 많이 공감이 되시나요? 저는 사실 원장이 아닌데도 <laughs> 정말 많이 공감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회사를 퇴사하고 나와서 독립하고 모든 걸 이제 만들고 결정하고 쌓아나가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이 원장님의 글이 공감이 됐었나 봐요. 이 글 보면서 역시 원장이라는 직업은 매력적이기도 하고 극한 <laughs> 직업이기도 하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원장님들 응원합니다. 파이팅 하세요.